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자, 오월달 돼지띠 분들 이제 어, 운세에 이어서 유월달 돼지띠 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유월달 돼지띠 분들 어떻게 말하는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오쇼젠 조언 카드로는 유월달 돼지띠 분들 어떤 조언이 나왔을까요? 그리고 나무 오라클 타로는 유월달 돼지띠 분들 어떤 심리가 나올까요? 한 장 뽑았습니다. 어, 그리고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는 내적 심리 차크라는 어떤 게 나왔을까요? 한 장 뽑았고요. 오쇼젠으로 명상, 명상, 오쇼젠에서는 어떤 명상이 나왔을까요? 그리고 소울 메시지에는 유월달 돼지띠 분들 어떤 메시지가 필요할까요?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볼게요. 어, 유월달 어, 돼지띠 분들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떻게 말할까요? 뽑았습니다. 아, 나인컵이 나왔죠. 나인컵이 나와서 이거는 에로스하고 푸시캣이 어, 아프로디테한테 결혼 승낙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만족하고 어, 유월달 돼지띠 분들은 정말 만족하고 그동안 기대하고 고대했던 일이 어, 즐거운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 나왔습니다. 조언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언. 아, 조언은 아, 양립할 수 없는 너가 나왔네요. 자, 별자리 볼게요. 게자리 달에 사자자리 태양이죠. 이거는 어, 같이 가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학원 원장이라면 어, 나는 이제 영어만 전문, 전공이에요. 근데 수학 선생님 필요해요. 근데 수학 선생님은 마음에 안 들지만 같이 가야, 가는 거죠. 양립할 수 없는 너. 뭐 하늘에 뭐 태양하고 달이 동시에 떠일 수는 없잖아. 요거는 어차피 참고 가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조언으로는 참고 가라. 그리고 나무 오라클 보겠습니다. 아, 나무 오라클은 어, 수용하라가 나왔죠. 수용하라. 조, 좋아도 수용하고 안 좋아도 수용하고 어, 안 좋다고 수용하, 음, 안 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좋든 안 좋든 주어진 환경에 유월달 돼지띠 분들의 여건에 따라서 수용하고 받아들여야 될 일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아로마 인사이드 어, 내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sandalwood가 나왔죠. sandalwood는 어, 유월달 돼지띠 분들은 바쁠 것 같아요. 요거는 어, 공간을 보호해야 돼요. 공간. 굉장히 바빠가지고 지쳐있는 거여서 나의 공간을 어, 정화시키고 힐링시키고 그래야 돼요. 이거는 차크라는 이제 이 차크라죠. 이 차크라는 이제 본능 차크라, 본능 차크라에서 나의 즐거움을 찾는 걸로, 바쁘다고 이제 하지 마시고 나의 즐거움도 찾는 달, 공간 정화, 나를 보호하라, 건강을 챙겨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오쇼젠으로 명상 보겠습니다. 오쇼젠은 아 Lovers가 나왔죠. Lovers, 주변 환경도 좋고 양육하고 돌보고 어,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뭐 사랑이, 사랑이면 다 모든 게 녹아가, 녹아나고 용서가 되고 어, 힐링이 되고 행복하고 한 거죠. 유월달 명상에서는 Lovers가 나왔어요. 그리고 어, 필요한 그 유월달 어, 돼지띠 분들 소울 메시지 보겠습니다. 소울의 메시지는 뭘까요? 오, 아, 스마일 나왔어요. 스마일, 스마일, 웃으세요 나왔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아, 거울을 보고 한번 웃으세요. 곧 웃을 일이 생깁니다. 아, 돼지띠 분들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 어, 좋은 일이 올 거다, 웃고 다니고 웃으면 복이 와요를 하면 어, 좋은 일이 있다고 하네요. 유월달에는 정말 이것처럼 메시지처럼 웃을 일이 많이 가득하시길 바라볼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어, 유월달 돼지띠 분들은 Nine Cups가 나와서 굉장히 어, 그동안 고생했던 걸 허락받고 뭐 어, 성취되고 뭐 이런 게 아닐까. 아프로디테가 얼마나 깐깐해요. 아, 에로스 아들만 어, 바라보다가 푸시킷한테 뺏겨서 질투가 났는데 정말 둘이 진정으로 사랑한다 해가지고 이제 허락해주는 게 나와서 어, 돼지띠 분들도 오월달에 만족하고 행복한 풍, 풍족한 일이 있을까요? 그리고 조언에서는 양립할 수 없는 너지만 같이 잘 화합해서 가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양립할 수 없지만 같이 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잘 화합해서 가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그리고 심리 오라클은 수용하라, 좋든 안 좋든 수용하다 보면 어떤 새로운 성장을 할 수 있죠. 한 단계 업그레이드, 큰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리고 어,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는 이 차크라, 본능의 즐거움을 찾으라, 나의 공간 보호하라, 어, 건강을 살펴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어, 유월달엔 돼지띠 분들이 굉장히 바쁠 수 있어요. 샌달우드가 나오면 굉장히 저도 뽑아보면은 손님이 굉장히 많이 와서 그날은 상담을 많이 해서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 유월달에 돼지띠 분들은 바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명상에서도 어, Lovers가 나와서 즐거운 일, 행복한 일, 어, 굉장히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소울 메시지에도 어, 소울 메시지에도 웃으세요가 나왔죠. 웃으세요. 웃으면 옛날에 이제 유명한 뭐, 어, 뭐 코미디 프로도 웃으면 복이 와요. 어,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일로일소 뭐 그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 유월달 돼지띠 분들은 웃으면 좋은 일이 많이 어, 복이 많이 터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유월달 어, 돼지띠 분들 운세 이제 봐드렸습니다. 어, 돼지띠 분들도 항상 건강 잘 챙기, 챙기시고 하시는 일 잘 되고 멋지고 달달한 달 되시고 행복하세요.